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카생과 테러존을 진득하게 돌아볼 생각인데요. 저번 파밍에서 664 으뜸 소집을 획득한 덕분에 약간의 여유가 생겼습니다. 일종의 안전자산을 확보해둔 느낌이랄까요? 집안에 금괴를 두는 사람들의 심리를 알 것 같습니다. 든든하네요. 제 현재 세팅은 지난 영상과 달라진 게 없기 때문에 이번에 설명은 생략하겠습니다. 설명할 시간에 카생 한 바퀴 더 돌아야죠. 출발하겠습니다. 야, 20올레 구교복! 구교복이 갈기갈기 찢겨있네요. 누가 이런 잔인한 행위를 했을까요? 근데 사실 애매하게 나오는 것보다는 차라리 이렇게 깔끔하게 여그뜸이 더 보기 좋은 것 같습니다. 보기는 좋지만 쓸데는 없습니다. 버릴게요. 파밍 벨트의 정석 골드랩을 획득했습니다. 79빙 간발의 차이로 으뜸이 되지 못했네요. 시세는 딱 이스트 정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담으로 벨트에서 가장 높은 매찬을 챙길 수 있는 아이템이죠. 레어 벨트나 크랩 벨트의 경우 레어 부츠와 달리 매찬 옵션이 올 수가 없습니다. 오늘도 나와버린 샤코, 이제 하루에 한 번씩 출석하네요. 이게 느낌이 전대물 같은 거 보면 흰색이나 검은색 캐릭터가 처음에 나올 때는 진짜 간지나고 뭐든 해결해줄 것 같고 그런데 막상 자주 나오기 시작하면 그때부턴 존재감이 사라지잖아요. 샤코가 딱 저에게 그런 느낌입니다. 처음에는 너무 좋은데 그 다음부턴 애매하네요. 바르툭의 목다개, 일명 첩첩이가 나왔습니다. 이게 레저렉션 화손 피닉신 가성비 무기로 간간히 쓰였던 아이템인데 피닉신의 완벽한 상위호환인 모자이크신이 등장하면서 이제는 더더욱 쓰이지 않게 되었습니다. 오르뜸 정도가 아니면 시세도 없어요. 마이너스 5 플러스 3 독각 jewel 하나 획득했습니다. 하지만 락각 jewel 정도를 제외하면 오르뜸이 아닌 이상 거래가 잘 안되죠. 13증댐 4소 페이지 블레이드 정의의 손길 재료가 나왔습니다. 13증댐은 좀 애매한 수치긴 하지만 용딘 골수 유저분들이 워낙 많이 계셔서 충분히 거래는 될 거예요. 폭풍마귀 레거시명으론 스톰실드였죠. 쌍패의 데미지 감소 35%, 거기에다가 레지까지 나쁘지 않아서 방어적인 측면에선 거의 최고의 방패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피해 감소와 방어력이 중요한 PK에선 자주 사용되는 아이템이죠. 하지만 드랍률이 낮은 아이템은 아니라서 가격은 저렴한 편입니다. 옵션 구성 자체는 나쁘지 않았는데 나래를 제외하고 수치가 많이 깎여있네요. 이거 빈감까지 있어서 달려나 만화 관련 수치만 잘 나왔어도 자벨마에게 수요가 꽤 있었을 텐데 아쉽습니다.
74방 으뜸 트랑장 하나 획득했습니다. 사실 트랑장은 업그레이드해서 97방이 떠야 진짜 으뜸이라 할 수 있지만 업그레이드하기 전엔 이게 으뜸 방어죠. 그리고 트랑장 같은 경우 업으뜸을 얻기 위해서 굳이 으뜸 매물을 업그레이드할 필요 없거든요. 즉 업그레이드 하기 전 트랑장의 방어력이 어떻든 간에 업그레이드 했을 때는 모두 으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업그레이드 하지 말고 그냥 이대로 파는 게 나을 것 같네요. 71 독파개참 까비 아깝소. 제가 독파개참을 직접 사용할 건 아니지만 으뜸 매물을 획득한다면 ladder 8기에서 모든 으뜸 파개참을 획득하는 기록을 세울 수 있었습니다. 그래도 독파개참은 드랍률이 나쁘지 않으니까 ladder 끝나기 전까진 가능하겠죠? 믿고 있습니다. 오! 삼천상의 주먹 4솥 워셉터 하나 획득했습니다. 용 피스트딘 정의의 손길 재료죠. 제가 예전에 용 피스트딘 세팅 영상을 올렸을 때도 딱 이와 같은 아이템을 사용했습니다. 이게 막 수요가 높은 건 아니지만 4소켓이 뚫리는 것 자체가 쉽지 않기 때문에 나름 가격대가 있어요. 이것만 팔려도 야수 조폭 네크를 위한 크레바뮬의 스펙이 달라지겠네요. 에테 아콘플레이트 784방? 야, 이거 방상도 안 붙었는데 방어가 되게 높게 나왔네요. 일단 아콘플레이트는 힘재 대비 방어도 높고 이속 페널티가 없어서 용병 갑옷으로 굉장히 인기가 있습니다. 제가 볼 때 이거 4소켓만 뚫려도 고급룸 값은 충분히 될 거예요. 자, 그러면 큐빙 한 사발이 가보겠습니다. 큐빙 잘하는데! <laughs> 야, 4소켓 너무 깔끔했죠? 바로 거래 사이트 등록해 두겠습니다. 구라레 6매찬참. 라레 매찬참 자체는 굉장히 인기가 많은 부적이지만 지금 라레랑 매찬 둘 다 너무 애매하게 나왔죠. 이거는 고가에 거래되긴 힘들 것 같습니다. 이야! <laughs> 316어뢰 16피 고급 맥어뢰 피참 하나 획득했습니다. 이게 얼마만에 먹은 정상적인 맥어뢰 피참인가요? 맨날 1맥 2맥 그지같이 나왔는데 드디어 맥어뢰 피참이 정상화되었습니다. 나도 정상적인 파밍 좀 하자. 정상적인! 어? 148방 사손 모너크 센스있게 뚫려서 나왔죠? 35팩의 영혼을 위한 모너크 재테크 한 5세트 정도 돌려보겠습니다. 오케이! 이번에는 3코인 만에 35팩 성공했습니다. 아니, 네크가 ladder 후반부 되니까 갑자기 좀 치는데요? 2연참 할 때 캐사칼라 했는데 살려둔 보람이 있습니다.
이 죽음 파수기, 이 분노의 칼날, 루닉 탤런, 퓨리신 역병재료죠. 퓨리신이 분노의 칼날로 시체를 만들고 죽음 파수기로 나머지 몬스터를 처리하는 방식으로 보통 사냥을 진행하기 때문에 스킬 조합은 정말 잘 나와줬습니다. 거기에다가 탤런인 것까지도 정말 좋았는데 퓨리신 역병재료는 워낙 수요가 한정적이어서 최소 3 분노의 칼날이 붙은 게 아닌 이상 잘 거래되진 않습니다. 63 라뎀참, 전에 먹었던 70 라뎀참을 제가 자룬에 팔았는데 이거는 수치가 좀 많이 빠져서 좀 더 저렴한 가격에 거래될 것 같네요. 나이스! 역시 테러존 상자는 일단 까고 나서 생각해야 합니다. 제가 원래대로라면 오음룬을 열심히 모아서 자룬이랑 교환을 했겠지만 664 소집을 띄우니까 이거 주체가 안되네요. 5소켓 소집 재료를 먹는 대로 바로 소집 찍작 가겠습니다. 30달러 75빙 19매참 빙부츠, 나머지 옵션은 굉장히 부실하게 나오긴 했는데 일단 빙부츠가 필요한 필수 옵션은 잘 나와줬습니다. 가성비 빙바바 맞추시는 분들이 찾으시지 않을까 싶네요. 오, 라파포에 매찬이 붙은 크래프트 마나부츠가 나왔습니다. 사실 이런 크래프트 마나부츠를 제가 직접 사용하려고 제작 중이었거든요. 원하는 옵션이 뭐였냐면 일단 레지, 특히 그 중에서도 파래가 잘 붙은 거, 그리고 마나 관련 옵션이 평균 이상은 떠주는 것이었는데 지금 제가 원하는 옵션에 맞춰서 잘 나와줬습니다. 물론 전체 레지 수치와 달려가 없는 부분이 아쉽긴 하지만 어차피 팔 게 아니어서 괜찮습니다. 내수용으로는 이 정도 얻기 쉽지 않아요. 자, 이렇게 오늘의 파밍이 모두 완료됐습니다. 오늘 결과는 완전 야무집니다. 제가 필요한 아이템, 그리고 판매하기 좋은 아이템, 이 두 가지가 밸런스 좋게 잘 나와준 것 같아요. 특히 부츠를 얻은 게 정말 뿌듯합니다. ladder 후반부가 되니까 네크가 점점 탄력을 받는 느낌이죠. 제가 볼 때 현재 가지고 있는 아이템만 잘 거래가 돼도 야수 세팅은 충분히 맞출 것 같은데 일단 다음 영상까지 야수 세팅을 맞춰보는 걸 목표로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들 즐다하세요.